자, 지난 시간에 한 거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고칠 점 약간 고쳐보자. 민준아, 자, 부영순 뭐야?
부여, 영고, 순장,
부여, 영고, 순장제도. 영고라는 응?
제천행,
제천행사랑 순장이라는 풍습이 있었어. 고구려 뭐, 고구려는 뭐냐면 고맹서, 자,
고맹서, 고구려, 동맹,
어, 동맹이 부천행사가 동맹이고
서옥제.
서옥제 대릴사위제라는 뜻이지.
네.
그 다음에 얘기해봐.
옥민덤,
옥민덤. 자, 옥저는 뭐야?
옥저, 민며느리제.
응. 민며느리지, 민며느리지. 민며느리는 그 대릴사회자의 반대말이야.
네.
그 다음에 덤은
가족 공동무덤,
무덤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동해를, 어느 동무책하라고 했잖아. 그 동무책혼으로 하자. 동해, 동, 동해는 동. 아, 잠깐만. 동, 무, 책, 혼. 자, 이건 또 뭐야?
동해,
동해는 제천행사가 무천이 있고, 무천이 있고, 그 다음 책은 뭐야?
무천, 책화,
책화는 뭐야? 남의 구역 넘어가면 벌, 벌금 내는 거. 이거 혼은 뭐야?
조괴혼.
조괴혼이야. 족외혼이야. 그래서 부영순, 고맹서, 옥민덤, 동무, 책혼. 이렇게 외우면 이거 외울 수 있겠지? 안 어렵지?
네, 네,
자, 이제 오늘부터 이제 고구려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 자, 주몽이 고구려라는 나라를 건국했지? 응?
네,
주몽이 고구려라는 나라를 건국, 건국했, 건, 나오지?
네,
주몽이 고구려라는 나라를 건국한 이후에 고구려 왕들은 북방민족을 비롯한, 자, 이렇게 보자. 이렇게 했다고 치면, 북방민족을 비롯한 주변 세력들과 끊임없이 전쟁을 하면서 나라의 기틀을 다져나갔어. 자, 일대왕이 주몽이었어. 일대왕 나오지?
네,
주몽. 이 카메라 나와?
네.
이대왕은, 고려 이대왕은 유리왕이야. 유리왕 하면 떠오르는 거 있니? 없, 아니, 있나? 없어?
뭘, 몰라.
너 요즘 배우나? 중학교 때 황조가 들어봤어?
모르겠어.
중학교인가? 아까 고등학교 황, 니네 구, 국어 시간에 나오는 거야. 시조. 펄펄 나는 적, 적개꿀이 암수소로 정답구나 외로우라 이내 몸은 니와 함께 돌아갈 곳?
아, 시조, 시조.
이런 거거든?
네.
황조가 지은 왕이야. 유리왕.
음,
그거 이대왕이야. 야, 너 나중에 국어, 국어 시간에 배워. 그 다음에 삼대왕은, 이건 재미로 하는 거야. 대무신왕.
이제 너 호동왕자 들어봤냐? 호동왕자 낙랑공주?
음,
어, 거기서 뭐야? 그 내용이 뭐야?
그 무슨 노래,
북 호동왕자. 호동왕자가 이 대문신왕 아들이야. 삼 대 대문신왕 아들이야. 여기 낭, 낙랑공주. 알았지? 재미로 재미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쭉쭉 하다가 육 대 태조왕이 되었어. 태조왕 때 고구려라는 기본적으로 저 어저, 어저께 배웠지만 <clears throat> 오부가 오부족가 합쳐갖고 되죠. 오부족이 대표 있다고 그랬잖아. 오부가 합쳐서 나라 된 나라라고 했잖아. 그 오부의 부족장들이 각 자기 부족을 다, 다스리지.
네,
그러면 왕의 힘은 강해, 약해?
약해.
약하지. 그럼 오부를 그냥 아예 귀족으로 편입시켜버렸어. 그 오, 기, 오부를 통해서 틀을 움직였는데 오부를 그냥 귀족으로 편입시키고 음 뭐라, 뭐라 그럴까? 개편을 해버린 거야. 그래서 귀족들이 뭐야 정치하는 영역이 아니라 행정 영역으로 바꿔버린 거야. 그리고 오부를 개편한 거야. 이 말이 어렵니? 이해돼?
응,
오부 개편했다는 건 무슨 뜻일까? 오부의 그, 그 족장들이 자기 힘이 강하지.
네,
근데 개편을 당했으면 힘이 약해졌을 거 아니야. 힘을 약하게 했단 말이야. 그럼 상대적으로 무슨 말이야?
왕권,
왕권이 강화됐다는 얘기야. 그, 그 왕권 강화를 시작했다는 거야. 그리고 이 태조왕 때 여기, 여기가 옥저, 옥저, 옥저고 여기가 이렇게 동, 동해잖아. 전혀 알지 위치. 옥저, 동해인데 태조왕 때 이 옥저 동해를 복속시켜버려. 옥저 동해를 그냥 우리나라를 복속시켜버려. 태조왕. 그럼 여기서 여기 동해안이지. 해산물 여기 많이 잡히거든.
네.
그래서 해산물을 직접 가져올 수 있고 생활이 좀 여유로워졌지. 응? 그러니까 그리고 요동 요동 진출을 도모하려고 그래. 요동 진출. 이제 요동이 뭔지 알아?
그 지역, 그 중국 그쪽 아니?
중국 그쪽인데 왜 요동 요동이 이 조선시대 계속 이제 역사하면서 요동이라는 얘기 많이 나오는데 다시 한번 그려볼까? 그림을 저쪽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있다고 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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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됐는데 여기 산동반도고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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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요하라는 강이 있어요. 이게 요하라는 강이야. 이 강이 요하, 요하라는 강이야. 요하.
중국명으로 야오허강. 중국 발음으로 야오허강. 이게 요, 요, 이 요하. 이게 문화자야? 강이야. 요, 요, 이 요하의, 이 요, 요하를 때 동쪽.
네.
요하의 동쪽. 그래도 요동. 그러니까 대략 요, 요 지역이야.
음,
요 지역. 요동. 반대 이쪽은 뭐야? 요서.
요서.
요동 요서 나오면 여기야. 어? 여기를 왜 사람들이 계속 요동 요동 그런 줄 알아? 여기가 중국이지.
네.
교, 교통 요충지란 말이야.
음,
항상 뭘, 뭘 가도 군대가 들어와도 일로 들어와야 되고 팔아도 뭘 팔려고 해도 일로 가, 교통 중심지야. 그래서 계속 요동 요동 이렇게 뭐 요동 정벌 뭐 요동 반 탈환 뭐 요동 이러는 거야. 알았지? 안 어렵지?
네. 네.
요동, 요동의 위치 알았지? 요동을 그러니까 이렇게 요동을 진출하려고 한다는 건 뭐냐면 중국이랑 좀 더 가까워지 그쪽으로 접근하려고 그런 거겠지. 그 의미가 있는 시도인 거지. 그걸 태조왕이 했다는 거야. 그, 야, 보면 민준아, 자, 고려, 고려 세운 게 누구야?
주몽.
고구려잖아, 그건.
아, 아,
고려는 태조 왕건이잖아. 태조 왕건, 조선 이성계잖아.
음.
태조 왕건, 태조 이성계. 고려 세운 일대 왕은 태조 왕건이고, 이대 왕, 조선 세운 일대 왕도 태조 이성계. 다 태조지, 나라 세운 사람. 근데 여기 왜 육대 왕인데 이 사람한테 태조왕이라는 명 붙였을까?
그냥 이름이 태주라서?
그렇게 얘기해도 되고, 그, 그래, 네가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아빠, 아빠 대답하는 거에 대해서 기억이 오래가겠지. 나라의 기틀을 만든 거야, 이 사람이. 이렇게 북서 오부 개편하고 요동 진출하고 여러 가지, 응? 오부 개편 이런 여러 가지 하면서 나라의 제대로 된 고대 국가의 형태를 갖춘 거야. 이 왕 때.
음,
그래서 태조왕이라고 붙여, 붙여준 거래. 고대 왕국의 형태를 갖춘 거야. 안 어렵지?
네.
그 다음에 쭉쭉쭉 태조왕까지 했고 쭉쭉쭉 가다가 이제 구대왕의 고국천왕이 나와. 지금 몇 분이야?
여덟, 아, 팔 분.
고국천왕. 이 사람은 기존에는 요 왕들은 막 형제 세습, 왕을 뭐 아들 세습도 하고 형제한테 왕이 물려주기도 하고 막 그랬어. 이 고국천왕은 부자 세습. 무조건 아, 왕은 아빠가 부, 아빠 부가 아들자한테 넘겨주는 거야. 부자 세습 왕이. 부자 세습 왕위 계승.
응? 이게 고국천왕 때 이랬어. 근데 고국천왕 때 한 게 또 하나가 있어. 뭐였어? 생각나는 게 있으면 얘기해봐. 천대. 생각나?
아, 아.
어, 천대가 뭐야?
천대 백성들을.
어. 그러니까 대가 뭐야? 천은 고국천왕 할 때 천이지. 그럼 대는 뭐야? 너 생각해낸 것만 해도 훌륭하다, 야.
대? 아, 대?
진대법.
아, 네.
기억나? 우선 진대법을 했어. 재상인 을파소라는 사람을 시켜서, 자, 그럼 진대법은 뭐야?
어, 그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둘 때.
아이. 자, 가을에 농사가 끝났어. 그러면 겨울, 가을나고 겨울나고 하고 봄 되고 오면 봄 되면 식량이 다 떨어져.
아,
옛날에 먹을 게 없었잖아.
네,
그럼 배, 배고프잖아. 그러면 나라에서 쌀을 빌려줘. 야, 우선 지금 먹을 거 없으니까 이거라도 먹어라. 그런 다음에 나중에 가을에 농사 짓고 나서 이제 농사 거둬지잖아, 농산물. 그러면 이자 조금만 내서 갚아라.
네,
이거 취지가 되게 좋잖아. 이자 조금만 내서 갚으면 되는데. 근데 이, 이, 이게 좋은 의지야. 근데 나쁜 사람, 나, 나중에 뭐든지 좋은 법도 사람들이 악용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나중에 아, 나쁜 법이 되려면 뭔지 알아? 조선시대 황국처럼 되는 거야. 필요 없는 사람한테도 가져가라서 한 다음에 이자를 반 이상 내라고 그러고. 낮은 이자를 이렇게 하면 좋은 거야.
네,
어? 진대법 이렇게 을, 을파소가 고국천왕 때 진대법에서 천대 알지 이제 천대 고국천왕 때 천대 받은 배고파서 천대 받는 백성들에게 쌀을 빌려줘.
네,
이렇게 하면 천대 고국천왕 진대법.
네.
음. 자, 오늘 여기까지 끝.